<laughs> 오도도도 달려왔어, 우리 민미. 응. 민미가 싫어하니까 쭈루를 좀 타봤어. 그랬더니 쭈루 있는 부분만 먹는구나, 너. 너네 아직은 안 돼. 어이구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밥 먹어, 밥. 아니야, 민미야, 왜? 너는 왜? 다 먹었어? 우리 민미 먹어야지. 많이 먹어야지. 입맛이 없죠? 동글아. 아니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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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리 가세요. 저리 가세요, 선생님. 민미. 민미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네 뭐하니? 은근슬쩍 오려고 하면 안 된다. <laughs> 너는 왜 문 앞에 서서 그래? 어허, 스프링. 안 된다. 아직 오메가 먹고 있잖냐. 어허, 동그리. 동그리 안 돼. <laughs> 동그리야. 이거는 어른용이야. 어른용. 민미용, 민미 거.